아닙니다.
아니었어?
네.
어? 네.
걱정하지 말고 하셔도 됩니다. 어차피 이닝 팀입니다.
아 이거 못하면 커피 사. 네. 알지?
전화하겠습니다.
그래.
오.
어, 자신 있나 그래.
정동환
들어와.
아,
기백이다. 여기 여기.
빡빡 깎아야 되네.
몇 살이냐 너 지금?
스물셋입니다.
스물세 살에 가까우면 몇 살이야? 다섯?
네. 와, 진짜 엊그저께 태어났네.
너 몇 살이야?
스물일곱입니다.
그거가 지금 얼마나 먹었다고. 앞자리 앞자리 삼 아니면 얘기하지 마.
그리고 투수 김해성.
나이스! 완봉 가자! 나이스! 세간! 샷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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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! 완봉 가자!
자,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문동주 선수.
어, 일단은 오늘 좀 제 생각에는 되는 날이었던 것 같아요.
감사합니다.
수비도 그렇고, 네, 방망이도 그렇고. 그래서 어, 오늘 감이 좀, 좀 나쁘지 않았어가지고 일단 좋죠.
자, 네, 조심히 들어가시고요. 다시 한번 여러분들 안전사고에 다시 한번 유의해 주시고, 네, 내일도 오실.
네, 네, 그렇죠. 네. 어, 일단 선발 후라도 선수가 뭐 적극적으로 들어오는 편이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어서 일단 스트라이크 들어오는 공은 좀 놓치지 말고 적극적으로 뭐 직구든 변화구든, 예, 놓치지 말고 치자 이 생각으로 했던 게 오늘은 그게 좀 잘 맞았던 것 같아요. 네. 어, 근데 오늘은 좀 잘 쉬고 좀 어제 또 연습 많이 해가지고 오늘은 좀 잘 쉬고 또 경기를 했던 게 좀 컨디션도 좋았고 집중력도 좀 많이 생겼던 것 같아요. 네. 동주한테 한마디요? 동주야, 나 덕분에 너가 칠 이닝 던졌다. 아, 이게 타격감이 나쁘진 않았거든요. 밸런스도 그렇고. 근데 이제 경기할 때나 뭐 연습할 때나 뭔가 조금, 조금만 더 하면 될 것 같은데 이 생각이 자꾸 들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특타를 좀 해서 좀 더 찾아보자 이 생각으로 했었죠. 네.
좀 도움이 됐어요?
네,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. 네.
어떻게 오늘도
오늘요? 오늘은 좀 쉬고 싶을게. 해야겠죠? 그렇게 크게 생각은 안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그래도 이제 좀 계속 이기는 경기를 하다 보면은 또 순위가 분명히 올라갈 거고 또 어쩔 수, 어, 저희 선수들은 항상 이기자 이기자 하고 있으니까요. 네. 어, 오늘도 이겼고 또 이제 내일도 좋은 경기 보여드릴 수 있도록 또 잘 하겠습니다. 네. 감사합니다. 네.
뭐 일단 오늘 이겨서 좋고 또 위닝 시리즈로 또 이번 마무리해가지고 또 그런 부분들도 좋고 뭐 출루는 뭐 제가 해야 되는 역할이니까 뭐 그런 부분에 신경 써서 했는데 뒤에 타자들이 너무 이제 뭐 다 잘 쳐줘서 득점도 할 수 있게 됐던 것 같습니다.
네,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지만 계단 사이로 내려오지 마십시오. 부탁드리겠습니다.
영상 보면서 조금 분석도 좀 했고 또 되게 좀 공격적으로 들어오는 투수였어가지고 그런 부분들을 조금 신경 쓰고 들어갔는데 볼이 좀, 볼이 좀 잘 보였던 것 같아요, 오늘.
김지인
네. 뭐 지금 제가 기록적인 부분이 워낙 안 좋다 보니까 뭐 기록, 기록을 신경 쓴다기보다 그냥 하루하루 뭔가 팀에 어떻게 하면 도움 될 수 있을까?
투구수 팔십칠 개만을 기록할 정도로 굉장히 효율적인 투구수였습니다. 데뷔 첫 완봉승을 노려볼 만한 페이스였는데 아쉽지는 않았나요?
조금이라도 더 내가 잘하는 출루를 해야겠다 이런 마음가짐으로 좀 타석에 들어서고 있습니다.
전혀 아쉽지 않았고 사실 칠 회
를 던질 정도로 로케이션이 굉장히 좋았습니다.
잘 모르겠어요. 잘 됐으면 좋겠네요. 그냥, 그냥, 그냥 마음가짐 딱 하나입니다.
구속보다는 로케이션에 굉장히 신경을 쓴 것 같은데 그거에 대해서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잘 됐으면 좋겠다.
전력 분석할 때 재훈 선배님이랑 얘기를 했던 게 삼 구 안에 승부를 보자라는 거였고 오늘은 유인구를 던지지 말자라는 그런 목표가 있었는데 그래도 재훈 선배님 말씀대로 잘 된 것 같아가지고 기분이 좋습니다.
어, 요즘 뭐 팀 분위기도 너무 좋고 경기력도 점점 좋아지고 있어가지고 다 이제 팬 여러분들의 응원 덕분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어, 앞으로 또 응원해 주시면 더 좋은 경기력, 더 많은 승리 가져올 수 있도록 어, 더 열심히 뛰고 달리겠습니다.
자, 박수 좀 부탁드릴게요. 우리 또 최재현 선배님에게 공을 돌리는 굉장히
감사합니다.
얼마나 만족하는지는 사실 굉장히 그래도 높, 오늘은 조금 높은 점수를 주고 싶고
몇 점 정도?
어, 몇 점은 잘 모르겠어요. 그래도 제가 목표했던 것들이 있었는데 경기 끝나고 확인해 봐야 될 것 같고 이런지 안 이런지.
뭔지 말해줄 수 있어요, 혹시?
일단은 초구 스트라이크를 많이 던지는 거랑 그리고 전 게임들에 대한 목표를 세웠던, 세웠던 것 같아요. 근데 이거는 개인적인 목표라 사실은 잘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아요. 어, 별, 별 다를 거 없었는데요.
내려올 때는?
또, 똑같았어요. 항상 무실점하고 내려오면은 기분 똑같은 것 같아요.
내려, 내려올 때는.
어, 몇 개인지는 모르겠는데 볼은 안 던졌다는 건 알고 있었어요. 일단 재훈 선배님 사인대로 던졌고 전적으로 선배님 리드를 따랐던 것 같아요. 저는 사실 오늘 경기 뭐 분석이나 그런 것보다는 선배님 리드를 따르고 사실 저는 미트만 보고 던지자라는 게 목표였기 때문에 크게 저는 생각 안 했던 것 같아요. 어, 일단 맞자마자 바로 뛰어갔고요. 늦지 않기 위해서 최대한 빨리 뛰어갔던 것 같습니다.
달리기하면 빠른 편인가요?
아니요, 느린 편인데 오늘은 좀 스타트가 빨랐던 것 같습니다. 음, 사실 주변에서 여러 조언을 해주셨고 그렇다 보니까 조금 저 스스로도 많이 공부하게 됐고요. 그리고 사실 사월달에 좋았을 때는 아무 생각 없이 던졌던 것 같은데 어떻게 보면 그게 장점이지만 다시 생각해보면은 오월달에 그래도 야구 공부를 많이 한 것 같아요. 아직도 공부 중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감사함을 느끼는 것 같아요. 매 경기마다 사실 문제점들이 많이 나왔으니까 그래서 더 공부가 많이 됐던 것 같아요.
점심 때쯤 본 것 같은데요. 일단 기분 좋고요. 올스타전에 나갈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후보에 올라왔다는 것만으로도 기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. 사실 올스타보다는 시즌에 집중하겠습니다. 시즌에 집중하는 저를 좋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아니, 그래도 투표는 해달라고 할 수 있죠.
저는 시즌에 집중하겠습니다. 오늘도 많이 야구장 찾아와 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 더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